네, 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에 따라 지식의 말씀을, 이 말씀을 지혜의 말씀의 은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은사 아홉 가지에는 두 가지의 말씀의 은사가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입니다. The Word of Wisdom 그리고 The Word of Knowledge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 지혜의 말씀의 은사는 지식의 말씀을 잘 전달하는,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는 은사를 말합니다. 성경에서의 지혜는 말씀을 바르게 전달하는 능력과 기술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인 지혜의 말씀의 은사는 지식의 말씀을 잘 전달하는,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는 은사를 얘기를 합니다. 성경에서의 지혜는 말씀을 바르게 전달하는 능력과 기술을 의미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포하고 전달해서 가르치는 은사인 것입니다. 기질적으로 가르치는 은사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또 믿는 생활에 잘 적용해 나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혜는 wisdom, 경험이나 사고, 관찰 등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마음의 작용으로 하늘로부터 나는 지혜는 하나님을 통해서 복음 안에 주어졌고 성령의 계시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칠 절에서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로 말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즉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지혜는 야고보서에서 위로부터 난 지혜라고 하였습니다. 즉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그 앞부분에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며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평강을 위하여 부름받은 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부름받은 자가 해야 할 사명을 가르치고 권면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채워져야 하고 모든 지혜로 가르치고 권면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헬라어로 로고스인 말씀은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메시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성이라는 그 의미도 포함하고 있는데 이는 우주 만물을 구성하는 이성적 원리를 로고스라고 지칭한 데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사도행전에서는 구원의 말씀, 은혜의 말씀, 복음의 말씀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묘사를 하고 있죠. 내 지혜로, 내 지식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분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바른 참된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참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